유산균으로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진 한국 야쿠르트. 친구들과 함께 마시던 작은 야쿠르트 한 병 기억나시나요? 오늘은 야쿠르트 한 병에 담긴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한국 야쿠르트의 프레시 매니저인데요. 사실 이분들이 그냥 배송을 하시는 게 아니라 매일 신선한 유산균을 배송해 주시는 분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야쿠르트의 핵심은 유산균인데 온도랑 시간에 굉장히 예민해요. 처음엔 유산균이 많지만 병에 담기는 순간부터 서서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한국 야쿠르트는 택배 대신 품질 유지를 위해 직접 유통을 선택했고 그 시절 일자리가 많지 않았던 어머님들과 함께 시작했죠. 프레시 매니저는 이천십사 년에 한 번 더 변하는데요. 귀여운 냉장 전동 카트 코코의 등장이에요. 골목골목 다니며 움직이는 냉장 카트는 일만 명의 프레시 매니저와 만나면서 누구도 따라하기 어려운 신선식품 라스트마일 채널이 됩니다. 게다가 엄마가 가져다주는 신선식품이라는 믿음도 함께요. 유산균 보호를 위해 독립적인 냉장 유통을 시작했고 어느새 그 노력과 시간이 쌓여 지금은 코코와 함께 콜드체인 라스트마일 채널로 성장하며 한국 사람들의 건강을 매일매일 책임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기후 적합성이 높은 동남아시아로 진출하고 있다고도 하죠. 오늘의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제품 소개가 아니라 매일 부지런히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감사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의 따뜻한 라스트마일 채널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면서 매일 한국 사람들의 유산균을 책임지고 배송해주시는 프레시 매니저 분들 안전한 운행 되시길 바랍니다. 소비로 세상을 잇는 방법, 컨슈머트렌드의 일상 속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